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복스 바로 자이언트 펫 대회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농장에는 펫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영 점 몇 프로인가요? 아주 낮은 확률로 이 펫들이 엄청 큰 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한번 펫 대회를 열어봤는데요. 팬카페 공지를 했습니다. 오월 삼십일 금요일날 우승상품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이번에 자이언트 펫 대회 과연 얼마나 참여를 하셨을까요? 오우, 생각보다 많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 우리 민경님 구 점 이 킬로그램 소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 와우, 많이 크진 않지만 참여해보겠습니다. 아니, 많이 큰데요? <laughs> 잠시만, 소 엄청 큰데 이거? 귀여운데? 잘 봤습니다. 야, 이번에는 근데 조금 자이언트 펫들은 싹 다 한 번씩 보고 싶긴 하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쿠야끼님. 어, 오 킬로그램짜리 고슴도치. 이거는 근데 조금 기본 친구 같거든요, 생김새가. 예, 저도 이제 조금 비슷한, 그래도 굉장히 큽니다. 오 킬로그램짜리 응애 몸무게를 가진 고양이. 고양인데 오 킬로그램짜리 탑이 어, 귀엽네요. 이 친구도 아마 조금 기본류에 속한 친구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 로미님. 와, 뭐야 이거? 이야, 이거 두더지인데 여러분들. 이십사 킬로그램짜리. 와, 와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대나무가 여기 있고 나무가 이 정도인데 지금 사람이 덮였거든요. 기본이 이 정도랍니다 여러분들. 기본이 이 정도인데 이제 거대한 pet, giant pet에서는 이 정도 크기. 순위권 들겠는데요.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포도니. 이야, 잠깐만. 야, 고슴도치 이거 어, 완전 큰데요? 야, 이분은 여기 일반 고슴도치가 여러분들 이 크기면, 야, 이거 농장에 놓은 거는 나무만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나무를 더 뛰어넘을 것만 같은. 이야, 장관이다 이거. 걸리버 여행기에 걸리버인가요? 그 친구가 작은 친구들을 볼 때 이렇게 보지 않을까. 야, 삼십사 킬로그램짜리. 아, 진격의 고슴도치 일단 잘 봤습니다. 아우, 그로우어가든 매니아님 특별상 노릴게요. 생긴 거는 작지만 무게는 일 점 팔일 킬로그램입니다. 엄청 작네요. 어, 좋습니다. 나중에 어, 미니 펫 대회 같은 것도 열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강 남매맘님. 우와, 뭐야 이거? 잠깐만. 개구리 십구 점 사육 킬로그램. 우와, 이거 진짜 큰데. 와, 짱 귀엽다 근데. 아, 혼자 다른 게임인데 이거? 와, 진짜 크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와, 기본은 이제 이렇다고 합니다. 대박이다 진짜. 아, 이거 화이팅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 다음 자이언트 펫 대회 돼지. 우와, 원니에요님. 야, 크기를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여주시네요. 상점 정도를 덮을 수 있는 그런 돼지다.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오, 다양한 펫들이 그래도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재밌다. 우와, 잠깐만. 와, 김율님. 이야, 이거 뭐야. 나이트 십팔 점 육오 킬로그램. 와, 이거 엄청 큰데? 야, 나이트 아울이 여러분들 부엉이가 기본 크기가, 와, 이거 농장 있을 때야 이거. 기본 크기가 대충 여러분들 이 부엉이랑 비슷하거든요. 네, 이 정도 크기인데, 와, 이거 땅에 박혀 있어요. 너무 커서. 우리 예님. 와, 레드 폭스 삼십사 킬로그램짜리. 야, 이거 진짜 크다.
크니까 왕귀엽다, 그 말이 너무 적용이 되는 그런 친구들인데요. 우리 쫑우찌님 자페 때 참여하셨습니다. 번인데요. 삼십삼 점 일오 킬로그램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사진이 조금 예, 좀 작게 보이는 감인데 이거 진짜 크거든요 지금. 와, 기본 크기가 이 정도인데, 야 이것도 잠깐만 실제로 진짜 보고 싶다. 자, 다음 우리 토이님. 이야 드디어, 이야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짱 크다. 삼십 킬로그램짜리. 야 엄청 귀여운데요. 자 다음, 이야 롤님인데 <laughs> 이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폴라베어인데 상점을 그냥 씹어 먹습니다. 이십구 점 칠사 킬로그램. 와, 어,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갖고 싶다 얘. 다음, 와, 큰 에코개구리 우리 린님인데요. 아쉽게 키로수는 안 나왔는데 동상을 씹어 먹는데요. 아 근데 야 개구리 크니까 너무 귀엽다. 야 우리 케이에이치에스님, 야 이게 그 달팽이, 엄청 큰 달팽인데요. 저번에 여러분들이 영상, 제 영상 잘 챙겨 보셨으면 영상이 한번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자페 때 제가 참여를 해달라 했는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와 잠깐만, 에즈바님 사마귀 나왔습니다. 와, 좀 징그러운데. <laughs> 다른 작은 사마귀 이 킬로그램짜리. 와, 이거 좀 징그러운데 이거 너무 보고 싶다. 동시에 봤을 땐 이렇네요. 다음, 헉, 이야 그레이쥐 우리 에스에이님. 야, 오 이분은 디어로 조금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바로 고슴도치 부문입니다. 네 분을 모셔봤고요. 라, 이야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거 보시면 아이고 이거 한번 떨어지셨는데 일단 크기만 비교를 하자면 일단 우리 낙센님, 낙센님은 아쉽게 탈락. 새님과 이 엔오더블유님 비교를 하자면 새님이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아 이거 엔오더블유님이 너무 큰데요 이거? 이거 눈대중으로만 봐야 돼서 엔오더블유님이 일단 고슴도치에서 일 등으로 한번 해야겠네요. 케이에이치에스님, 이야 우리 달팽이 부문에서 일 등이신 분이 왔어요. 케이에이치에스님, 와 이거 좀 살짝 좀 징그럽지 않나 싶을 정도로 큰데요. 어 너무 귀엽다 근데. 그쵸? 잘 봤습니다. 자 감님, 야 감님 우리 이거 개구리 부문으로 들어와 주셨는데요. 와 어, 개구리 너무 귀엽다 진짜. 엄청 크죠 여러분들. 혹시 이거 농장에 한번 넣어주실 수 있나요? 농장. 와 너무 귀여워. <laughs> 야 이거 개구리 부문에서 이제 일 등. 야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들. 어 점프 뛰는 거 봐. 어, 너무 귀여워. 자, 일단 우리 감님, 예 우리 감님, 예 참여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오! 아 엔더님, 이야 사마귀 부분에서 이제 들어오신 분인데, 와 잠깐만 이거는 설치 한번, 머리가 박혔어 너무 커가지고. 우와 <laughs> 진짜 크다.
우와, 이런데 사람이 이만한데, 야, 언뜻 보면 조금 징그럽기도 해요. 많이 좀 궁금한 게 얘가 그 능력이 주변 범위를 일으키잖아요. 이거 크기가 클수록 범위도 굉장히 커지나요? 엄청 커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야, 일단은 우리 사마귀 부문, 야, 사마귀 너무 잘 봤습니다. 어, 우리 엔더님 참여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디지지님 돼지 부문에서 이제 일 등 하셨던 분인데, 와, 돼지 진짜 큽니다. 오, 한번 넣어주실 수 있나요? 우와! <laughs> 아, 돼지 너무 귀엽다 여러분들. 엄청 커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작물들이 다 너무 큰 상태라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자, 와, 와, 돼지가 올라간다. 돼지가 올라간다. 야, 진짜 크다. 근데 너무 귀엽다. 야, 이게 여러분들 펫들이 막 이 나무 위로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막 바로 bouncing bouncing 그냥 바로 twerking, 어, twerking 돼지. 이렇게 야, 위로 갔다 올라갔다. 어, 너무 좋아요. 와, 너무 귀엽네요. 어, 너무 잘 봤습니다 우리 디지지님. 야, 로미님이 두더지 부문에서 이제 일 등 하시고, 야, 너무 귀엽다 진짜. 야, 아장아장 걷는 거 보이세요 우리 두더지? 야, 여러분들 이렇게 두더지 있고요. 한번 두더지가 땅속으로 여러분들 들어가는 모션을 취할 텐데, 이게 크기가 크면 땅속 들어가는 모션도 엄청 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언제 들어가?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laughs> 아, 너무 귀엽네요. 어, 이렇게 바닥 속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나오는 민님 너무 잘 봤습니다. 오케이, 우리 미네랄님. 미네랄님은 어떤 거죠? 북극곰. 예, 북극곰인데 야, 이 너무 큰데. <gasps> 대박! 야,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와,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큰데요? 와, 너무 귀엽다. 진짜 크다. <laughs> 너무 귀엽다. 얘 진짜 탐난다 얘는. 현재 일 등이에요. 예, 지금까지 본 것 중에 너무 커가지고 현재 일 등으로. 자, 우리 어, 렐리온님, 예, 어떤 거죠? 오, 잠시만. 아까 거보다, 아까분보다 좀 더 큰가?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얘 근엄하게 있는 거 봐. 지가 뭐 되는 줄 알아. 어, 너무 귀여워. 뭐 되긴 해요 근데 너무 커서. 야, 이분이 조금 더 큰 거 같아요 여러분들 체감상. 지금 느끼기에는 제가 이분이 좀 더 큰 거 같거든요. 잘 봤습니다. 어, 우리 렐리온님, 렐리온님 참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아, 자, 다음 여러분들 실버 몽키 두 분이 오셨는데, 야, 진짜 두 분 다 엄청 큽니다. 근데 아쉽게 오른쪽 분이 조금 더 커요. 우리 그래도 토이 플라워님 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야, 이분이 더 큰데요. 잠깐만, 빌험님. <gasps> 와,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북극곰보다 더 큰 거 같은데요? 꼬리 때문에 그런가? 왜 이렇게 커 보이냐? 와, 땀에 이거 진짜 크다. 카리니찌님, 어, 좋습니다. 아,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이게 전체 화면을 봤을 때 이 정도 크기. 야, 엉덩이 실룩실룩 하면서 자기가 귀여운 줄 아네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리 비럼님 잘 봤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야, 왔습니다. 왔습니다. 솔라나님. 이야, 야, 이분 잠깐만, 뭐야? 여우도. 야, 이분 뭐예요? 이, 뭐 정체가 뭐야 이분? 야, 라쿤 큰 거 있고 달팽이 큰 거 있고 붉은 여우 큰 거 있고 night owl 큰 거 있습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소까지 있어 심지어. 야, 소 이거 짱 큰데? 야, 이분 농장도 너무 잘 꾸몄고, 야, 이거 정신이 없다.
와, 나이트아울 날라다니는 거. 야, 무슨 전설의 포켓몬 같아. 진짜 멋있다. 야, 그래 덕분에. 야, 이거 뭐야? 아니 그냥 큰 거 다 가지고 있는 다람쥐도 있어요, 여러분들. 보러 갈게, 보러 갈게. 아, 잠깐만, 이분은 야 대박. 애벌레 보소? 짱 귀엽다. 우리 눔님. 야, 이분도 자이언트 클럽이네. 야, 애벌레. 야, 애벌레가 진짜 큽니다. 와, 애벌레가 여러분들 원래 얼마만에 했냐면요, 조금 과장해서 진짜 이만합니다, 여러분들. 와, 애벌레 진짜 크다. 우리 눕 공칠사공사칠님 너무 잘 봤습니다. 애벌레 큰 것도 이렇게 보네요. 야, 이거 자이언트 클럽이 맞네. 아, 우리 산님 사슴. 야, 이거 사슴 진짜 큽니다. 진짜 산타 할아버지도 울고 갈 만한 크기인데요. 너무 크다. 너무 귀엽다. 우리 에세이님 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난밀크님. 우와, 여기 그레이지. 아, 와, 여기 있네요. 와, 너무 귀엽다. 생지. 야, 근데 야, 이 꼬리가 너무 실. 야, 꼬리 너무 너무 잘 움직이는데? 지렁이라고요? 아, 그렇게 말하니까 좀 징그러운데? 아무튼 와, 진짜 크다. 아, 일단 너무 잘 봤습니다. 우리 난밀크니. 오, 야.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토끼. 야, 이 진짜 큰데? 어, 잠깐만. 야, 이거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큰데요? 어, 아, 이 깡총깡총 뛰는 거 봐. 어, 너무 귀여워. 야, 쫑우찌님. 야, 기본이 이 정도. 야, 이렇게 기본까지 들어준 센스 좋아요. 야, 진짜 정말 큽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자이언트 친구들을 다 봤습니다. 이제는 일 등부터 삼 등까지 한번 뽑아봐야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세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여기서 일 등, 이 등, 삼 등 분이 나눠지는데요. 일단은 여기서 여러분들 그냥 제 주관적으로 조금 봤습니다. 시청자분들 의견도 조금 반영을 해서, 자, 여기서 일단은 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 등은 엔다님. 예, 우리 엔다님의 사마귀, 예, 삼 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엔다님께서 예, 엄청 큰 사마귀 여기 보시면, 야, 진짜 이거 사마귀가 희귀하잖아. 버그 에그에서도 사 퍼센트로 나오는데 거기서 자이언트까지 떴다? 와, 정말 엄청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엔더님한테 그 삼 등 상금이 십억인데요. 삼십억은 넘어요. 예, 일단 삼십억 넘어서. 다음에 이 등은 과연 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 우리 솔라나님. 예, 그래도 자, 마지막으로 우리 미네랄님 일 등 하셨습니다. 예, 야, 진짜 너무 귀엽다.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로. 이렇게 하면 백억 조금 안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 이, 삼 등 한번 자이언트 펫 대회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재밌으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 또 자이언트 펫 대회 제이 회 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유바.